릉같습니다. 흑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계속 질문해주던 부분, 바로 제 로벅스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해킹을 당한 건가요? 그런 식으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요. 오늘 제가 로벅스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대략 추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십구 퍼센트 분들은 해킹이 아닌 브이아이피 서버를 통해서 로벅스가 사라지는데요. 쉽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입양하세요 들어가 보면은 서버에 이렇게 브이아이피 서버들이 나와요. 입양은 비공개 서버가 무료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지장은 없는데, 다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 비공개 서버 브이아이피 서버가 뭐 백 로벅스, 오백 로벅스 하는 경우 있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고 한눈에 전부 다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모바일 여러분들도 똑같이 할 수 있으니까 우선은 피씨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인벤토리, 이 왼쪽에 있는 인벤토리 클릭하시고요. 여기 보면은 비공개 서버라 있습니다. 비공개 서버에서 내 비공개 서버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 후 보면은 제가 가입한 비공개 서버들이 나오는데, 어, 예전에는 브이아이피 서버라고 했는데 지금은 비공개 서버라고 불리나봐요. 저는 편하게 부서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오른쪽 끝까지 좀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의 첫 번째 게임 로피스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해서 이 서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같은 경우에 다행히도 결제가 취소되어 있는데 매드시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매드시티 같은 경우에는 아직 요즘에 하지도 않았는데 부섭이 켜져 있어요. 이거를 한번 끄보도록 할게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점점점 버튼을 클릭하시고 구성 클릭, 그리고 이 가입 상태를 그냥 클릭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종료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까지는 쓸 수 있는데 제가 그 전까지 로벅스 오백 로벅스를 계속 쓰고 있었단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잔액이 없어야지고 월결제가 자동으로 취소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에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팬텀포스 역시 아, 여러분들 제가 매달마다 이백오십 로벅스씩 이 팬텀포스에 지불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것도 취소를 해버리도록 할게요. 제일브레이크 이것도 많이 하진 않죠? 오, 이거는 다행히도 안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은 이렇게 십 로벅스짜리들은 보통 취소를 안 해놓더라고요. 어, 여기 보면은 흑우들 보인다. 이 친구도 보이고 이 친구도 보이고 이 친구도 보이고. 만두야, 너 던전 케이스 안 하는데 지금 십 로벅스 계속 내고 있는 거야. 그리고 벌레 시뮬레이터, 말벌 시뮬레이터도 제가 지금 <laughs> 어, 여기에 로벅스를 지불하고 있었네. 어, 바로 꺼버리고. 만약에 이게 다 켜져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저는 뭐 대략적으로 보면은 월마다 약 이천 로벅스 넘게 이 브이아이피 서버에다가 헌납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도 않는데. 그리고 여기서 또 재미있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비공개 서버 옆에 기타 비공개 서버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나와 친구가 되어 있는 사람들의 비공개 서버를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물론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친구분께서 열어줘야 됩니다. 먼저 다른 것 좀 보도록 할까? 자, 여기 만두의 부섭인데요. 이 파쿠르 게임인데 이거 만두 안 하거든요. 아, 역시 흑우. 어, 지금 부섭이 열려있네요. 내가 게임 하지도 않았는데 삼십오 로벅스씩 지금 헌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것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 무료 부섭이라서 괜찮은데 어, 여기 있네. 티티도 못 깬다는 타워. 이 티티님께서 만든 건데요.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티티님 하고 계시나? 이 게임? 지금 오십 로벅스씩 이 게임에 계속 나가고 있는 겁니다. 한 달마다. 예, 이 영상을 만약에 확인하셨으면은 바로 이게 월결제를 좀 취소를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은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이 점 세 개 모양을 클릭을 해줍니다. 세 개 모양 클릭하시고 여기에도 그룹 밑에 인벤토리가 있어요. 어, 배터리 없는데 빨리 해야겠다. 인벤토리 클릭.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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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여기서 카테고리에서 비공개 서버를 클릭을 해줘요. 여기서 내 비공개 서버를 클릭을 해준 다음에 어, 이 뉴비를 찾아라, 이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서버, 어 이거는 결제가 취소돼 있고 뒤로 가기. 그리고 브로큰 헤븐 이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제가 켜져 있네요. 아, 이거를 안 봤다면은 제가 백 로벅스 또 날린 겁니다. 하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구성 구성 클릭을 해주시고요. 가입 상태를 이렇게 꺼주세요. 꺼주시고 비공개 서버 가입 상태 변경 완료. 그리고 그냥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제 예, 끝. 간단하죠? 여기 느낌표에 결제 취소됨이라 본 거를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브이아이피 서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입양하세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점점점 클릭하시고요. 구성 눌러주시면은 가입 비용은 무료이기 때문에 월마다 나가는 비용이 없죠. 여기 보시면 이 참가 허용이란 게 있는데 이거를 꺼놓으시면요, 저밖에 들어갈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다른 친구들이 내 부서에 오는 건 싫은데 어떤 친구 한 명만 내 부서에 왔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 참가 허용을 눌러주시고요. 여기다가 플레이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플레이어 추가를 해주시고 이 서버 멤버에다 넣어주시면은 그 친구만 내 브이아이피 서버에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물론 허용된 친구를 켜주셔야 되겠죠. 이 밑에 비공개 서버 링크 역시 생성해야지고 이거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고요. 이제 컨트롤 V키를 통해서 바로 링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굉장히 많은 흑우분들을 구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로블록스 게임 하시면서 내 로벅스가 자꾸 사라지는 분들, 브이아이피 서버를 옛날에 가입해놓고 어떤 게임인지 잊으신 분들도 이 인벤토리를 통해 가지고 바로바로 여러분들의 로벅스를 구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